안녕하세요. 널스맘입니다. 오늘은요, 제 사직 이야기를 해보고자 해요. 전 3월 25일자로 사직을 했습니다. 누군가는 그래요. 잘 적응한 병원 왜 그만두냐고. 정말 저랑 <laughs> 가까우신 분들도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적응한 간호사였죠. 하지만 사직을 결심하기까지 좀 저는 큰 용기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만약 병원 간호사로서의 애정이 없었다면 유튜브를 하지도 못했을 거고요. 서울 3차 병원 간호사로 일하면서 정말 자부심도 있었고 즐거운 일도 있었고요. 물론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적응했던 병원을 이제 그만두게 된 거죠. 그만두고 나면은 뭐 어때요? 라고 <laughs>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그만두고 나서 쉼 없이 정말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요. 여유를 느낄 틈은 당연히 없었고요. 별 병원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새로운 곳에서 바로 적응을 했고요. 하지만 떠오르는 게 있다면은요. 자기 전에요. 환자들 생각이 조금 나요. 혈액종양내과가 굉장히 수많은 죽음을 보는 곳이잖아요. 환자가 입원부터 퇴원까지 라포가 굉장히 중요해서 친밀감의 이제 형성이 많이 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그런 곳에서 저는 일을 하면서요. 간호라는 일이 너무 좋았어요. 정말 아, 내 천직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암병동은 아무래도 삶보다는요. 죽음으로 가는 환자분들의 삶의 질을 관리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환자분들을 케어할 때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싶고 잘해드리고 싶고 친절하게 해드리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게 친했던 환자분들이 떠날 때는요. 정말 엉엉 울어보기도 했고요. 내가 좀 더 잘할 걸 후회도 해봤고요. 오랜 시간 봐왔다 보니까 그 환자를 보면은 그 환자의 가족사까지 다 보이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음도 굉장히 아파서 보람에 대한 정의도 달라졌죠. 전 사람을 살리는 일이 보람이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떤 사람이 마지막을 함께하고 보내드리는 것도 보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혈액종양내과를 더 적응하려고 했고 누군가의 마지막을 가치 있게 보내드리는 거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봤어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적응을 한 간호사였죠. 그런 곳을 그만두는 날 마지막 주사, 마지막 수액, 마지막 뭐 하면서 모든 거에 의미를 다 뒀고요. 환자들도요. 제 방도 아닌데 풀 라운딩을 돌면서 마음속으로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다 인사도 나눴던 것 같아요. 하지만 환자를 보는 일은 굉장히 좋았어요. 하지만 업무에 대한 압박감, 부담감, 생명을 다루는 일이기에 클 수밖에 없었죠. 가끔은 일이 너무 버겁게 느껴지는 날도 있었고요. 적응도 했고 다닐만 했지만 생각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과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마 많은 간호사분들이 저와 비슷한 감정을 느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런 압박감을 견디면서 일하시는 간호사분들이 정말 진심으로 존경스럽다고도 느끼고요. 물론 힘든 순간도 있었지만요. 그럼에도 아마 다니다 다니다 보면은 20년 차가 되고 30년 차가 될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꿈이 확고해지다 보니까요. 그만둔다 라고 결정하는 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1월 초에 병원에 사직 의사를 밝히고요. 그 다음에 3월 25일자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복지가 잘 갖춰진 병원, 그리고 좋은 선생님들과 일한다고 해서 모든 간호사분들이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너무 많은 메일을 받았고 그 메일 속에서는요, 너무 힘들고 정말 부조리한 일을 겪는 간호사도 많았고요. 정말 힘든 시기를 보내지만 말할 상대가 없고 고민의 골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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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어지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한계가 있었고요. 시스템을 바꿀 수 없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 조금의 도움은 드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고요. 그래서 간호사를 위한 간호사라는 목표로 재설정을 했습니다. 3교대 근무 중에서도요, 정말 쉬는 날도 없이 간호사 창업 관련된 준비를 했었어요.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하다 보니까요, 경쟁률을 뚫고 정부의 투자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그날은 눈물이 고이더라고요. 아, 내가 이제 드디어 사업을 해보는구나 라는 생각 때문에요. 그러면서 제가 모아놓던 돈, 그리고 제 퇴직금을 다 쏟아부어서 이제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너무 초기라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없는 거는 나중에 혹시라도 성공하게 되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무실에는요, 청춘은 뭘 해도 멋진 것이다 라는 문구가 있어요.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은 간호사를 위해서 열정을 다해 몰두해보고 싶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직은 미숙한 점도 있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성장을 해나가고 있고요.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이 정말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대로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저의 새로운 도전을요, 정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사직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